여기 갓튀긴후라이드 치킨이 이거 체인점이잖아요. 체인점입니다. 예, 체인점인데 이게 배달을 할 때랑 매장 가가지고 아 싸주세요 해가지고 방문 포장할 때랑 가격 차이가 장난 아닙니다. 제가 천천동 매장 가서 윙봉으로, 예, 저는 윙봉밖에 안 먹기 때문에 윙봉으로 간장해서 만 육천 원 주고 샀거든요. 지금 계좌이체 내역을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. 지금 옆에. 예, 만 육천 원 주고 사왔단 말이에요. 간장 윙봉 방문 수령 만 육천 원. 근데 배달을 시키면 금액이 어떠냐면 이제 간장 윙봉, 윙봉 해가지고 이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이거 밑에 이제 반마리 추가 이거는 빼고 이만 이천 원이에요. 간장치킨을 윙봉으로 변경하면 이만 이천 원이에요. 이만 이천 원인데, 아, 이 가격 맞아요. 이만 이천 원인데 매장에서 방문하는 거랑 이게 배달시키는 거랑 지금 얼마 차이 나는 건가요? 만, 잠깐, 이만 이천에서 만 육천 원 빼봐. 그럼 배달비네. 지금 보니까 배달티비 오백 원밖에 계산이 안 됐잖아요. 예, 그러니까 배달하면은 육천오백 원이네요. 정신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육천오백 원이 배달비네. 이 갓튀긴후라이드 여기는 무조건 매장에 방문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만 육천 원이랑 이만 이천 원 차이네요. 이만 이천오백 원. 배달하면 이만 이천오백 원, 매장 방문하면 만 육천 원. 가격 차이가 너무 센 거 아닌가요? 장난 아닌데 이거? 요거는 한 마리가 아니라 반, 예, 윙봉 반 시켰습니다. 만 원. 요건 양념입니다. 양념. 아, 근데 이거 좀 약간 느끼한 맛 날 것 같아 이거. 잠깐 양념을 한번 먹어볼까? 아, 간장보다 일단 비주얼은 일단 간장보다 양념이 훨씬 괜찮은 것 같은데? 울저비. 양념은 아 약간 비주얼이 좀, 아, 비 엄청 약해요 저. 요 정도만 돼도 좀 잠깐만. 아, 그래. 아씨, 양념 맛 어떤가 한번 먹겠습니다. 간장이랑 비슷할 거. 이게 간장처럼 튀겼는데 여기다가 빨간색 소스만 뿌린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양념 후라이드 맛은 이랑 좀 이 간장이 기본으로 좀 들어간 것 같은데? 예전에 페리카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처갓집 양념통닭, 그게 진짜 오리지널 양념통닭이었는데 튀긴 다음에 오리지널로 양념을 묻힌.
간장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제 입맛엔. 하나만 더 먹어보자. 그래. 비에이치씨 있잖아요. 거기 가서도 날개만 먹는단 말이에요. 지금 눈에 보여지는 맛이랑 똑같습니다. 예. 눈으로 봤을 때 예상되는 맛이랑. 아닌가? 맨날 간장에, 간장만 먹어가지고 양념을 지금 판단을 못하는 건가? 지금 간장 하나 먹어봤는데, 아니야, 그 베이스 맛이 똑같아. 이거 베이스. 베이스가 맛이 같아, 베이스가. 그 여기에 양념이 된 거야. 그냥 느낌이. 베이스가 맛이 같아. 여튼. 이거는 지금 밤 열한 시 반인데 컴퓨터 조립하고 책 쓰고 유튜브 편집하면서 이제 밤새도록 이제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서 일해야 되는 그 양입니다. 이게 한 번에 다 먹고 이렇게 하는 게 뚱땡이처럼 그게 아니라 여섯 시간에 걸쳐서 먹어요, 이거를. 좀 먹고 또 막 뭐 하다가 또 좀 먹고 이래야죠. 음. 치킨을 별로 안 먹습니다. 예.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치킨 영상 있잖아요. 딱 그만큼만 먹어요. 예. 그게 다야. 치킨 먹는 거.